얘기하고 있네. 형태소는 단어 뜻 설명할 건가 봅니다. 일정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하며 끊고 한 형태소는 다른 형태소와 결합하여 단어나 구, 문장과 같은 상위 단위를 이룬다. 혼자서도 쓸 수 있고 여럿이 모여서 쓸 수도 있다. 일은 형태소는 항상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고, 요게 포인트네요. 항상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 아, 뒷부분엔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얘기 하겠군. 이처럼 한 형태소가 환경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실현되는 것을 교체라고도 합니다. 한국어에서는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주는 조사나 어미가 발달해 있어서 형태소끼리의 결합 과정에서 다양한 교체 현상이 나타납니다. 요거 뒤에 밑도 끝도 없이 설명이 나오는데 이 형태소는 의미인데 음운의 변동하고 연결해서 생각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으로 내려오셔서 자, 보세요. 빛이라는 형태소가 체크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빛이, 빛 해서 얘는 그냥 빛으로 쓰여져 있는 거야. 다음 빛도 디귿 받침, 빛만 니은 받침, 쪽빛이, B에다가 치읓 받침 들어가서 된소리 돼 있는 거, 쪽빛도 된소리 되고 디귿 받침, 쪽빛만 된소리 되고 니은 받침 이렇게. 다음 물이라고 보시면 물이 여기에선 물 형태소 변하지 않았어. 형태가 물도 요렇게 물만, 국물이 물 변하지 않았어. 국물도 국물만, 어머 국물만 이렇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이렇게 툭 잘라서 빛이라고 하는 형태소는 다양하게 변하는데 물이라는 형태소는 변하지 않아. 계속 언제나 물이야. 언제나 물이야. 여기까지 됐을까? 빛은 앞이나 뒤에 오는 형태소에 따라서 여섯 개의 서로 다른 형태로 실현이 됩니다. 이처럼 교체에 의해 달리 실현된 형태를 이 형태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무 단순한 질문이지만 빛의 이 형태에는 뭐가 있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빛, 치읓 받침, 빛, 빈, B에다가 치읓 받침, 빛, 디귿 받침, 빈, 니은 받침 요렇게 여섯 개가 전부 다 이 형태인 거지.
교체가 일어난다라는 것은 한 형태소가 최소한 둘 이상의 이 형태를 가짐을 뜻한다. 교체가 일어난다. 이 형태 있다. 이 형태들은 나타나는 조건이나 환경이 겹치지 않는 상보적 분포가 쓰인다. 무슨 말이냐? 요렇게 변할 때가 있죠. 이렇게 변할 때가 있고 이렇게 변할 때가 있지. 각각 변하는, 얘네가 요렇게 변하는 조건이 다 따로 있어요. 항상 그리고 한편 물은 앞이나 뒤에 뭐가 오든지 항상 물로만 실현이 됩니다. 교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을 수가 있겠지. 얘는 이 형태 있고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물은 언제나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면 되지. 계속 내려오죠. 교체를 통해 이 형태가 복수로 존재할 경우에는 기본형을 정해줍니다. 이 형태가 복수로 존재한다. 기본형을 정해준다. 빛은 누가 기본형이에요? 치읓 받침 쓰여 있는 얘가 기본형이겠지. 한 형태소가 여러 가지 다른 이 형태로 실현이 되면 이 형태를 대표할 수 있는 형태를 하나 설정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기본형이다. 교체를 하지 않은 형태소의 경우는 그 자체가 기본형이 되지만 물은 물이 기본형이야. 교체를 하는 형태소는 기본형을 따로 정해줘야 한다. 형태소의 교체는 일어나는 동기에 따라서 자동적 교체와 비자동적 교체로 나눌 수가 있다. 여기 밑에 부분 별표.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모의고사에 등장하기 시작한 지가. 위에 나와 있는 이 형태 얘기는 맨날 있어도 처음 나왔었고 얘한테. 요게 이때부터 유행하기 시작하는 문제죠. 색깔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자동적 교체는 교체가 일어나지 않고 그대로 실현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어나는 교체, 그냥 무조건. 음절의 종성이 두 개의 자음이 발음되는 걸 허용하지 않는 음운론적 제약이나 끊어. 말 되게 길게 해놨네. 요거 간단히 줄이면 뭐예요? 자음군 단순화. 이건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종성의 자음이 두 개가 오면 허락하지 않아. 하나만 남겨. 언제? 무조건. 다음, 비음 앞에 평파열음인 그드브가 올 수 없다라는 음운론적 제약 끊어. 말 되게 길지. 간단하게 줄이면 뭐? 비음화.
얘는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교체입니다. 가령 먹, 그드브가 비음 느무 앞에선 으로 바뀌어요. 먹이 비음으로 시작하는 형태소 물과 결합할 때 멍으로 교체되는 경우입니다. 여기까지. 자음군 단순화, 비음화는 무조건 일어나는 거구나. 끝. 다음, 비자동적 교체는 반드시 일어나야 할 필연적인 의무가 없는, 얘 왜 그러지? 이런 애들. 예를 들면 감다, 감다처럼 비음으로 끝나는 어간 뒤에 따로 교체되는 경우, 비음 뒤에 그드즈와 같은 자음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은 아니다. 용언의 어간 발음이 비음으로 끝나고 뒤에 어미가 올 때에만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 단검, 칠판 볼게요. 감다, 단검, 얘네 공통점 뭐예요? 앞에가 느무, 비음이야. 뒤에 파열음의 예사소리가 왔어. 이때에는 된소리가 되는데 요때에는 된소리가 안 나더라. 그러면 오, 비음 뒤에 파열음 그드브가 오면 얘네들을 무조건 된소리로 바꾸는 건 아니구나. 무조건 바꾸는 건 아니구나. 비자동적 교체. 이렇게입니다. 다른 환경에선 얼마든지 그드즈 등이 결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큰일 날 소리 할 뻔했네. 그드즈 요렇게였었죠. 됐을까요? 자, 그러면 기역 니은에 해당되는 거 찾으러 갑시다. 일단 기역 옆에 귀찮아도 한 번만 더 쓸까? 자음군 단순화하고 비음화 일어나 있는 애들 찾아서 동그라미 쳐놓으면 되지. 믿는 괜찮죠. 삼도 르무에서 무만 남아있지. 괜찮아. 입은 자음군 단순화도 아니고 비음화도 아니야. 밤만 자음군 단순화 아니고 대신 비음화는 되죠. 달기 리을만 남았어요. 자음군 단순화예요. 그런가? 아니죠. 기역 뒤로 넘어가서 아직 살아있잖아요. 그럼 얘 자음군 단순화 일어난 거 아니야. 탈락. 정답은 삼, 오 지우고 일, 이, 사 중에 하나야. 다음 니은은요. 누구 찾으면 돼? 이렇게 한 글자씩이니까 끊어.
앞에 글자 비음 오는 거 찾아. 안고, 니은, 김장, 미음, 넘다, 미음, 앉는, 자음군 단순화돼서 비음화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탈락. 자음군 단순하니까 얘는 기역으로 가야지. 삼고, 오케이, 얘 괜찮아. 그 다음 뒤에 거 된소리 되는 애 찾으면 돼. 끝났어. 안고 정답. 김장, 김장 아니죠. 넘다 얘는 괜찮지. 삼고 얘 괜찮아. 뒤에 거 된소리 나는 거니까. 그래서 맞는 이야기는 일 번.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사실 쉽지 않아요. 이 해의 정답률 크게 낮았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밑에 거 일단 보러 갈게요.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보세요. 달기 기본형이 요렇게 있는데 닭, 닭도 이때에는 닭이지. 닭만, 통달근, 통닭 요때는 또 닭이야. 이런 경우죠. 어쨌든 닭, 닭, 당 여러 가지가 있죠. 달개의 이 형태들은 상보적 분포를 보이는군. 여러 개가 있군. 맞는 얘기지. 다음 책이는요. 책, 책도, 책만, 공책은 이라고 하면서 책은 책 있고 책 요렇게 이 형태가 있죠. 기본형을 따로 정할 필요 없이 그 자체로 기본형이 되겠군? 아니야. 기본형 따로 정할 필요 없어. 언제? 이 형태 없을 때. 근데 얘는 이 형태가 있어. 그러니까 이 번 틀린 얘기지. 밥도 한번 볼까요? 밥, 밥, 밤, 밥. 밥은요. 밥, 밤. 두 가지 형태가 있네. 밥이 이 형태를 가지는 것으로 보아 좋아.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 맞는 얘기지. 사 번 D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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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달. 어머, 달은 그냥 달 하나야. 이 형태가 없어. 달은 앞이나 뒤에 어떠한 형태소가 오더라도 하나의 형태로만 나타난다. 맞는 말이지. 답은 오 번, 오 번. 잎이, 잎, 입, 비읍 받침, 임, 솔잎은, 어머 세상에, 솔잎이라고 하면서 이 형태가 있지. 잎은 환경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 형태들을 대표할 수 있는 기본형을 설정해야 한다. 맞는 얘기. 틀린 건 이 번. 됐을까요? 자음군 단순화 개념은 어렵지 않죠? 비음화에 대해서는 전부 다 확인하고 있어요? 네. 괜찮을까? 오케이. 오른쪽 위로 넘어가죠. 피동 표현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 피동, 동작을 당합니다. 누가? 주어가. 그게 피동이지. 피동 표현은 언제 쓰나요? 피동 표현은 행위의 주체보다 대상을 부각하고 싶을 때, 주체를 분명히 밝히고지, 밝히지 않고자 할 때, 주체가 중요하지 않거나 누구나 아는 사람일 때, 행위의 주체를 분명히 설정하기 어려울 때 사용합니다. 아래 활동을 해봅시다. 첫 번째, 벌이 그를 쏘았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주어 벌이 강조야. 밑에 벌, 그가 벌에 쏘였다. 그를 강조해주죠. 내가 편지를 찢었다. 편지가 찢어졌다. 여기 피동 표현 있죠? 기자가 내 이야기를 신문에 실었다. 내 이야기가 신문에 실렸다. 여기 피동이지. 왜? 기자 중요한 거 아니거든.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았다. 대통령이 뽑혔다. 국민들이 주어 중요하지 않아. 왜? 대통령은 국민이 뽑는 거니까. A가 추웠던 날씨를 풀었다. 이건 문법적으로 어긋나. 추웠던 날씨가 풀렸다. 피동 표현 쓰죠. 왜? 주어를 찾기 어려운 경우에. 요 정도로 확인하시면 되죠. 기역, 벌이 그를 쏘았다. 그가 벌에 쏘였다. 왜 여기에선 피동 표현 썼을까? 일 번 행위의 대상인 그를 부각하기 위해서. 그렇지. 그 주어를 부각하기 위해서. 니은, 편지가 찢어졌다. 내가 편지를 찢었다. 편지를 찢은 주체 내가 명확하지만 편지가 찢어졌다 이렇게 하면 누가 찢었는지가 응? 모호해질 수 있죠. 피동 표현을 통해 편지를 찢은 주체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을 수 있다. 주어를 숨길 수 있다. 맞지? 디귿, 기자가 내 이야기를 신문에 실었다. 신문에 실렸다. 행위의 주체인 기자가 중요하지 않아. 그렇지. 기자는 안 중요해. 왜? 기사 쓰는 거는 기자가 하는 거니까. 사 번 리을, 대통령이 뽑혔다. 행위의 주체인 대통령이 누구나 아는 사람이라서 피동표현 거짓말하고 있네. 위로 다시 올라옵시다.
어디에 해당되는 거예요? 행위의 주체가 중요하지 않거나 누구나 아는 사람일 때, 여기에서의 누구나 아는 사람은 누구야? 국민이지. 대통령 뽑는 건 국민이니까. 그래서 행위의 주체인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이지, 국민. 누구나 아는 사람이라서 피동 표현을 쓴 겁니다. 미음 뭐였죠? A가 추웠던 날씨를 풀었다 쓸 수 없대. 행위의 주체를 설정하기 어려워 피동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괜찮지. 틀린 건 사 번. 이 문제 복습하실 때 중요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요 문장을 자꾸 읽어서 좀 외워놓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봅니다. 라는 것들. 물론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또 주겠지, 내용을. 그래도 좀 외워는 놓자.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문장의 성분, 문장의 종류에 관련된 이야기인 거죠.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관형어, 부사어, 독립어 얘네 구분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니요 라고 하면은 저한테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자, 살펴보죠. 나는 키가 크다. 밑에다 쓰죠. 주어, 주어, 크다, 서술어. 나는 주어, 좋아한다, 서술어. 여름만, 여름을 목적어지. 그녀는 시인이자 선생님이다. 그녀는 주어, 시인이다, 서술어. 선생님이다, 서술어. 그녀가 주어, 사과를 목적어, 먹었다, 서술어. 나는 주어, 배를 목적어, 먹었다, 서술어. 일단 눈에 띄는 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전부 다 주성분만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일 번 기역과 디귿을 구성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동일하군. 기역엔 주어 서술어 두 개, 디귿도 주어 서술어 두 개. 일 번 맞지. 이 번 기역과 리을은 주어 서술어 관계가 두 번 나타난다. 세 글자로 줄이면 겹문장이다. 이런 뜻인데 기역 겹문장이에요? 겹문장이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요렇게 기역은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지. 그러니까 기역 맞죠. 리을 볼까요? 그녀는 사과를 먹고 끊어. 나는 배를 먹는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그러니까 겹문장이지. 맞아. 이 번 오케이. 삼 번 니은 디귿의 서술어의 개수는 동일하고 니은의 서술어 몇 개? 한 개. 디귿의 서술어 몇 개? 두 개. 삼 번이 틀린 얘기죠.
니은과 리을은 모두 주어 목적어 있습니다. 니은에 주어 목적어 있어요? 주어 목적어 있죠. 리을에도요. 주어 목적어 있지. 사 번 오케이. 디귿과 리을은 모두 연결 어미를 사용되고 있습니다. 색깔 구분할까? 연결 어미. 디귿의 연결 어미 뭐 있어요? 자. 디귿에 리을에는 연결어미 뭐 있어요? 고. 요렇게 하나 있죠. 연결어미 있다. 그래서 맞는 얘기, 틀린 건 삼 번. 성민아, 앞쪽으로 올 생각 없어? 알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우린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이거든요. 기역에서부터 디귿까지 들어갈 중세국어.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내년 이맘때쯤, 내년 이맘때쯤이 아니지. 한 육 개월만 있어도 이제 이런 문제, 중세국어 단독 문제 없죠? 언매 문제 보면 삼십오, 삼십육 번 문제는 보기 지문 이렇게 해주는데 앞에는 현대국어, 똑같은 거 중세국어 이렇게 나와서 두 문제 있을 거니까. 중세국어에서의 과거 시제는 선어말 어미 더를 사용합니다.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아이고야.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더를 사용합니다. 다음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는 리를 사용합니다. 현재 시제는 품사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하는데요. 현재 시제 동사는 나, 형용사와 체언이다는 특정한 어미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일단 옆에다가 씁시다. 내가 가겠습니다. 미래. 그러니까 누구 쓰면 돼? 리 쓰면 돼. 다음 사람의 스승이시다. 일단은 현재. 그러면 이제 또 확인해야지. 동산지 형용사 체언 더하기 이단지. 요 경우네요. 요 경우. 특정한 선어말어미 사용하지 않습니다. X. 내 이제 또 묻는다. 묻는다. 현재죠. 현재면은 또 중요하게 따져야 되겠지. 품사를. 묻다면은 뭐예요? 동사죠. 그러니까 동사니까 뭐 들어가면 돼? 나 들어간 말 찾으면 됩니다. 끝났어. 일 번 뭐 찾으라고? 리 들어간 말 찾으면 돼. 리 들어간 말 찾으면 돼. 이 번에는요. 특별히 쓴 거 안, 특별한 거 안 쓰면 돼. 스승이시다. 스승이시다. 스승이시다.
문나다. 디귿에는 나 들어가면 돼. 나 들어가면 돼. 나 들어가면 돼. 정답은 몇 번? 일 번. 됐을까요? 네. 중세국어 나왔을 때 문제 푸는 요령은 별거 없습니다. 첫 번째, 이런 거지. 현대국어에 해당되는 부분에 요렇게 체크해 놓고 위에서 나온 개념, 과거, 현재, 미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그거 시키는 대로 다른 거 보지 말고 과거, 현재, 미래 시제만 보고 그리고 시키는 대로 옆에 챙겨서 써놓고 맞는 거 찾으러 가야지. 밑에서 고르고 있는 거 아니야? 지우고 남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일 번 답이 나오더라. 됐을까요? 끝!